진짜 듣자마자 이건데 했어요. 멤버들한테 다 연락했어요. 야, 이거 하자. 너무 좋다. 이건 우겨야겠다 이러고.
저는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사람들이 너무 낯설게 받아들일까봐. 근데 또 이쯤의 이미지를 좀 다른 걸 보여주는 것도 방법이지 않나.
이거 약간 SHINee가 하던 스타일과는 조금, 물론 SHINee스러운 거 고집하는 것도 그러니까 안 좋아하는 것도 괜찮은데 난 계속 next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그냥 막 그거 얘기하다가 이거
In this area, some of my beliefs become a fantasy, and some of my fantasies become a belief.
집요하게 매일 울려 있죠 calling. 네?
깊어진 밤 집요하게 벨이 울려 It's your calling. 고집스럽고 지독하지 그게 바로 너 Stay cold.
저는 좋아요. 첫째 줄, 둘째 줄 약간 놀림 받을 수 있는 발음이 있는 게 성대모사 가능한 줄여서 꽂혀야 돼.
난 찾을 거야 love 더 아름다운.
이거를 나올 것 같은 톤인 키인데 소리를 앞으로 많이 빼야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하려고 하니까 더 안 올라가고 좀 힘들긴 했거든요. 근데 그걸 버리고 음만 찍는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진짜 진짜 해보고 엄청 높네. 왜 이렇게 높지? 이건 키 형이 사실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I keep saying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Ow! Don't want it now, ooh, don't want it now, ooh. 끝났어 너의 love. Don't want it now, ooh. 사랑하면 보내줘. Don't want it now, ooh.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이거 혹시 아니야만 따로 가도 돼요? 제 만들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지워.
관자놀이 터질 것 같은데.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좀 많이 궁금해지네요. 녹음을 직접 해보니까. 근데 확실히 저희 목소리 들어감으로써 좀 설레기는 하는 것 같아요. 좀 두근거려요. 좀 기대돼요. 어떻게 나올지가.
Sick of all your trash. 진짜 늦었다니까. 널 믿지 않아, you know why. 날 속였다는 걸 알아. Sick of all your trash, all your trash. 진짜 늦었다니까. 늦었어. 널 믿지 않아, you know why. You know why. 날 속였다는 걸 알아. 날 속인 걸 알아. 사랑했다면 보내줘. But I hate you call.
이거 그 피아노가 안 작아졌으면 좋겠어요.
But I hate you call. 끝났어 너의 love. 끝났어 너의 love. Don't worry now. 사랑하면 보내줘. Don't worry now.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Don't call me, don't call me, don't call me, don't call me, don't call.
처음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남기지 않냐.
잘했고.
아니, 저번에보단 많이 달라졌죠.
확실히 좋아.
옛날에도 음정 잘 맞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다 flat되고 있더라고요. 막상 받아놓으면.
막상 다
넌 못 버티겠지 집착뿐이겠지 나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니까. 집착뿐이겠지 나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니까. 너도 참 피곤했지 전부 꾸며대니 머릿속 꽤나
어지러웠을 거야. 미쳤어 넌. You don't know you waste my time. 느껴봐 넌 최악이야. But I hate you call. 끝났어 너의 love. Don't worry now. 사랑하면 보내줘.
네, 이러고 사진을 찍었어요.
Don't worry now.
얼마나 고충이 느껴진지 아시겠죠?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우리가 했던 것 중에 가장 조금 날씬한 느낌이지 않아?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한 송이의 꽃이네.
형이 귀에 이렇게 커프 같은 거 하고 하는 게 되게 새로운 것 같아. 진짜 늦었다니까. 널 믿지 않아 you know why. 날 속였다는 걸 알아. 속인 걸 알아. 비극은 왜 사랑의 몫인데 슬픈 에픽 속 그 끝을 보고 있네.
넌 못 버티겠지 집착뿐이겠지
염색했어요, 맞아. 한 4시간 걸려서 한 것 같아요. 잘 어울린다고 해줘서 아직까지는 만족입니다.
미쳤어 넌. You don't know you waste my time. 느껴봐 넌 최악이야. When I hate you call. 끝났어 너의 love. Your love, your love. Don't worry now.
Now no. 사랑하면 보내줘. So bad, so bad. Don't want it now. Don't want it now, no. 계속 말하잖아
이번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거의 한 3년 정도 만에 춤을 추나 봐요. 따라가기가 좀 쉽지 않지만 열심히 해서 재밌게 멤버들이랑 잘 맞춰서 여러분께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아직 같은 꿈속에서 포기 못했니? I never pick up. 지워버렸어. I'm gonna save my life.
그 첫날 안무 췄었던 그때는 이제 막 여기에 티켓 부스도 있었고 막 회전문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그때 생각났어요. 약간 셜록 때? 셜록 때도 그 박물관을 컨셉으로 해서 춤을 췄었는데 그런 뭔가 실제로 있는 장소를 모티브로 해서 춤을 추고 이제 퍼포먼스를 하면 또 그것만의 좀 색다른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서. 근데 CG도 많이 쓴다 그러고 여기 이따 기차 막 들어가는 것도 이제 CG로 들어가고 그럴 것 같은데 저도 궁금해요. 어떻게 나올지.
진짜 히스테리컬한 사람처럼.
네, 다음 넘어갈까요? 아쉬운 게 미끄러워.
맞아. 솔직히 이때 미끄러워서 완전 전력을 해서 하지 못했어요.
집착뿐이겠지. 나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니까. 너도 참 피곤했지. 전부 꾸며대니 머릿속 꽤나 어지러웠을 거야.
이게 시그니처구나. 퍼포먼스는 뭐 요즘 퍼포먼스는 샤이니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기대했지만 기대 이상이었고.
다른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샤이니 느낌하고 조금
데리러 가라든지 그런 곡들과는 아예 완전 다른 느낌의 곡이라서. 맞아요.
맞아. 나도 예상을 약간 빗나간 것 같아. 듣기 좋은 노래도 쭉 하다가 또 이제 그거 나오겠지 했는데 이게 나오니까 좀.
샤이니가 완전체의 모습이 오랜만이라서 그런지 멋있네.
네 사랑은 이제 아니야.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Sick of all your trash. 진짜 늦었다니까. 널 믿지 않아. You know why. 날 속였다는 걸 알아.
비극은 왜 사랑이 몫인데 슬픈 에픽 속 그 끝을 보고 있네. 넌 못 버티겠지. 집착뿐이겠지. 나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야. 미쳤어 넌. You don't think you waste my time.
느껴봐 너 최악이야. When I hit you call.
끝났어 너의 love. Your love, your love. Don't want it now. Don't want it now, no. 사랑하면 보내줘. So bad, so bad. Don't want
Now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아직 겉은 꿈속에서 포기 못했니.
I never pick up 지워버렸어. I'm gonna save my love
For the next call.
Sorry, the number you have called has been disconnected.
Promise love. I said I don't want it now.
사랑했다면 보내줘.
난 찾을 거야 love.
My love, my love.
더 아름다운 지독했던 너와 난 잊을 수 있는
Don't worry now. So bad, so bad. Don't worry now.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Check this out, y'all. I don't want you back, don't call me. I keep saying next time and I'm saying your life.
깊어진 밤 집요하게 벨이 울려 It's your calling. 고집스럽고 지독하지 그게 바로 너 Stay cold.
너는 쉽게 포기 못.